안녕하세요. 황성주 원장입니다. 어, 이식 후에 이제 눈이 부어서 이렇게 어, 고생하시는 분인데요. 이 얼굴에 붓는 붓기를 어, 붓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제 누워 있어야 되고 어떻게 이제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렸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씩 붓는 분이 있어서 그 난감한 상황이 생기는데요. 오늘은 어, 눈이 붓거나 이마 얼굴이 부었을 때 어떻게 하면 빨리 붓기를 뺄 수 있는지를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, 이제 이식한 다음에 다음날, 그 다음날 되면 또는 그 삼 일째 되면 이게 붓기가 내려와서 눈이 붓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럼 눈을 뜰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. 자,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붓기를 빨리 뺄 수 있는가 하면, 자, 이게 이 붓, 우리 인체의 붓기는 이렇게 내려가, 흘러 내려가는데요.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쇄골에 있는 여기 홈으로 이 붓기가 빠져나가게 됩니다. 그래서 마치 기성, 어, 추석 때 기성 차량으로 많이 막히는 정체 현상을 생각한다면, 자, 여기가 서울이고 대전, 대구, 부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서울서부터 부산까지 이렇게 막혀 있는 그 차량을 빨리 흐름을 좋게 하려면 일단 대구에서부터 부산까지의 차량들을 빼주고, 그리고 여기 속대간 대로 이렇게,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대전에서 대구까지 이렇게 적당한 압력을 눌러주시면 마사지 해주고, 다시 대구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는 이 서울에서 대전으로 이렇게 빼야 되는데요. 이렇게 이마가 볼록하게 올라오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결국은 이 붓기가 눈으로 내려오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가운데 이 볼록하게 올라온 이 붓기를 이런 식으로 눈썹 위로 해서 양쪽 끝으로 이렇게 밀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한 열 번 스무 번 해주시면 여기 볼록하게 왔던 붓기가 이쪽이 다시 볼록하게 올라올 겁니다. 그러면 이 붓기는 이렇게 눈으로 안 내려오고 이쪽 옆이 붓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, 목표는 눈이 붓게 하지 않고 이쪽이 붓게 하는 게 우리의 목표이기 때문에 어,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쪽을 다시 어, 서울서 대전까지 밀어줬으면 다시 대전에서 대구로 밀어주시고, 그 다음에 대구에서 부산으로 밀어주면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빠져나가니까, 그러면 훨씬 붓기가 빨리 빠지게 되고 또 눈이 붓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혹시 눈이 좀 부어 있으신 분들은 어, 이 자체를 하더라도 붓기가 잘 안 빠지기 때문에 이 콧등으로 해서 이렇게 밑으로 좀 이렇게 빼주시고요. 이렇게. 그리고 하여튼 이마나 가운데 이마나 이쪽 이마, 그리고 눈썹이 약간 붓기가 올라왔다 이렇게 판단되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운데부터 해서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귀 옆으로 밀어주고 그 다음 다시 밀어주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주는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, 이걸 맨손으로 계속해서 하시면 어, 피부가 쓰라리게 됩니다. 따갑게 되고. 그래서 어, 손에 바세린, 여기에 바세린을 좀 발라놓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이 어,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붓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수술 첫날, 둘째 날 누워있으라는 자세 대신에 오히려 많이 앉아있는 자세가 더 붓기를 빼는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주무실 때도 베개를 높게 해서 주무시고, 그렇게 해야만 오히려 붓기가 빨리 빠진다는 것을 어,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하는 횟수는요, 여기 볼록하게 올라와 있는 이 붓기가 한 이렇게 열 번, 스무 번 하면은 이쪽으로 좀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붓기가 조금 없어졌다는 그 느낌이 생길 정도로 좀 자주 좀 해주시고요. 또 한 십 분, 이십 분, 삼십 분 지나면 또 위에서 내려오는 붓기 때문에 여기 볼록하게 올라오실 거예요. 그럼 다시 그때 또 한 열 번, 스무 번 해주시고, 그렇게 여러 번 나누어서 자주, 최대한 자주 해주시는 게 어, 어, 붓기를 빨리 빼는 데 도움이 된다. 그리고 그것은 어, 수술 부은 날, 그날과 그 다음 날만 해주셔도 충분히 붓기가 빨리 빠지는 데 도움이 되니까 한 이틀 정도만 어, 열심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